안녕하세요. 이거DAM 채널의 스티븐입니다. 오늘 진행하게 될 내용은 형상 설계 이후 제조 시 필수적인 과정이죠. 2D 도면 양식 제작입니다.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D 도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회사별로 다양하게 각자의 양식을 사용합니다. 매번 양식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건 불가능이라기보다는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사용하실 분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템플릿 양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템플릿을 한 번만 설정해두면 계속해서 불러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도면 시트를 선택해주고 이름을 지정해주겠습니다. 이름은 뭐 편하실 대로 지으시면 되지만 자료 공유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영어로 이름을 지으시더라고요. 관계없는 부분이긴 한데 옛날에는 한글로 해두면 파일이 깨지는 경우가 좀 있어서 저도 아직 습관적으로 영어로 짓고 있습니다. 백지 상태의 기본 템플릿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이걸 필요한 양식의 템플릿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시트, 그러니까 용지의 사이즈를 먼저 지정해 주겠습니다. 시트 형식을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시트 포맷 속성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여기 여러 종류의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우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A3 용지 가로를 선택하겠습니다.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 이것저것 뭐 클릭해 보시면서 만들려고 하는 양식과 제일 비슷한 것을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심 표기라든지 파티션도 원하는 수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확인을 눌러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기본 양식의 선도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두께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시트 형식 옆에 화살표를 눌러 확장을 해주시면 시트 테두리 탭이 나오게 됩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 편집을 눌러주시고 2D 도면을 그린 것처럼 자유롭게 수정해주시고 완료가 되었다면 종료 버튼을 눌러 나오시면 됩니다. 이어서 표를 삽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표는 제목이나 형상의 정보들을 적을 수 있으며 설정만 해둔다면 모델링에 따라 자동으로 내용이 변경되게 됩니다. 시트 형식을 우클릭하여 제목 블럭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리본 탭의 드로잉 부분에서 우하단 작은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고 사용자 정의 테이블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필요한 표의 행과 열의 개수를 입력해 주고 해당 테이블을 어디 위치할 것인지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표가 삽입이 되었다면 표의 내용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예를 들어 도번을 넣을 예정이라면 앞에 이렇게 도번이라고 표시를 해주시고 실제로 도번의 내용이 들어가야 될 칸에 연결될 라벨 이름 기능으로 해당 영역의 이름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나중에 이 이름을 보고 설정을 다시 해야 되니 기억하기 편하게 똑같이 도번이라고 작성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표 사이즈를 변경하시려면 마우스 우클릭하여 형식 지정해서 열 또는 행 높이를 선택하여 원하시는 크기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표에 넣고 싶은 내용은 뭐 각자 다르겠지만 저는 날짜, 설계자, 검토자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값들을 출력할 칸도 연결된 라벨 이름으로 기억할 수 있게 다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아무래도 엑셀이 기억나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를 삽입하고 난 뒤에 행이나 열을 추가하거나 빼기, 셀 병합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셀에 보시면 글자체부터 정렬 옵션, 선의 두께 조정 및 투명하게 하는 기능도 있으니까 수정해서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사의 로고나 이미지를 넣으시는 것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저는 채널 로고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이미지 삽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원하는 양식을 만들었다면 잘못 건드려서 양식이 깨지지 않도록 셀 사이즈를 고정해 주겠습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 열 너비 고정 및 열 높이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요 열 높이 고정 아무래도 행 높이 고정이 맞는 표현인 것 같긴 한데 열 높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완성이 되었다면 종료 버튼을 눌러서 템플릿을 완성하겠습니다. 표의 형태는 완성이 되었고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모델링 데이터에 따라 자동으로 입력되는 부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요즘 자동화를 많이 해야 된다, 자동화가 필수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자동화가 이런 것부터 시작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관리자 탭에서 제목 블럭 우클릭하고 제목 블럭 채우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표에 입력해 놓았던 이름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이름들이 어떤 값을 도출할지 목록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변수는 비록 영어로 되어 있긴 하지만 크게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 정말 넣고 싶은 변수가 있는데 못 찾으시겠다 이런 분들은 댓글로 남겨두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작업이 끝났으니 모델링을 하나 열어서 도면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다 된 양식을 확인하는 차원이니까 간단하게 네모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그냥 내려볼게요. 도구 리본 탭의 속성을 누르시고 특성의 각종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설계자라든지 관리자 같은 부분도 넣어주시고 물리적 탭에서 이 물성치도 선택해 볼게요. 우선 그냥 테스트니까 저는 기분이라도 좋게 <laughs> 금을 넣어보겠습니다. 계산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 모델링의 질량, 체적, 관성 모멘트 값 등등 형상의 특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 한 20kg 정도의 금덩이가 나왔네요. 야, 그냥 10억도 그냥 넘겠네. 겉으로는 변한 게 없어 보이지만 20kg짜리 금덩이를 작업창 상단 메뉴에 2D 도면 환경을 선택하고 템플릿을 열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자마자 바로 설정해 두었던 제목 블럭의 내용들이 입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이 모든 작업은 한 번에 끝나지가 않죠. 이 모델링을 수정해야 될 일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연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재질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재질을 보자. 금이었으니까 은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재질 목록 중에서 실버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긴 한데 물성치를 알고 계신다면 개인적으로 재료를 추가하실 수가 있으세요. 은으로 설정하니까 무게가 바로 절반 가까이 줄어드네요. 금과 은의 비중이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정확하게 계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2D 도면 환경으로 진입하니까 뭔가 바뀌었다고 알람이 뜨네요. 얘를 눌러 재생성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내용들이 수정한 데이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assay, 그러니까 어셈블리해서 통으로 도면을 내려야 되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어셈블리된 파일도 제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만든 것은 파트에 적합한 도면 양식이라 어셈블리로 내리면 아마 맞지 않겠지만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정보를 다 입력하고 싶으실 때는 BOM 정보로 한꺼번에 도면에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재질 등 각 정보는 파트를 만들어줄 때 같이 기입을 해주었을 테니 여기서 넘어가고 설계자, 관리자 정도만 여기서 기입해 주겠습니다.
리본 탭에서 3D BOM 테이블을 선택하겠습니다. 만들어둔 파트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우측에 있는 정보를 추가하시거나 빼서 필요한 것들만 남겨두겠습니다. 이 정보들을 도면에 삽입할 때 아무래도 원하시는 파트들의 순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셈블리 작업 순서에 따라 뒤죽박죽이 되어 있을 텐데 이것들을 정렬하는 법도 같이 설명드릴게요. 이게 사실 수량이라고 잘못 번역되어 있는데 원문은 넘버, 즉 순서, 번호 이런 게 맞습니다. 해당 셀에 하나하나 원하시는 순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표시된 순서가 이미 맞을 경우 셀을 전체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클릭, 편집 누르시고 여기 해당 칸에 1이라고만 입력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모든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다시 템플릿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셈블리 환경에서 BOM을 작성해 놓았으니 한번 도면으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리본 메뉴의 테이블 섹션 BOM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3D BOM 상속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삽입 원점을 선택하고 도면에 원하시는 부분에 선택을 해주시면 모든 내용이 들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열심히 설정한 번호가 안 맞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BOM 테이블에서 수량 부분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sort에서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주시면 순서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수량이라고 잘못되어 있는 부분은 그냥 텍스트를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셈블리 파일에 유용한 자동 품번 기호 표시라는 기능입니다. BOM 정보는 아래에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어떤 데이터가 어떤 파트의 것인지 한 번에 알아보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모델링 선택 후 텍스트를 수량으로 수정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아래 번호에 맞게 모델링에 번호가 기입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어셈블리 도면과 각 파트의 도면을 따로 만들어서 출력해야 되는 경우 어셈블리 번호와 파트의 번호가 일치하여야 작업의 편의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도면을 내리려고 하는 파트를 더블 클릭하면 해당 파트의 편집 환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대상 표시 옵션으로 다른 파트들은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환경으로 진입하고 해당 파트를 도면으로 내리겠습니다. 이 제목 블럭을 파트 넘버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해당하는 도면이 파트 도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2D 도면 템플릿 제작과 꿀팁들을 알아봤습니다. 어쩌다 보니 강좌 아닌 강좌를 3연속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프로그램을 사용해보면서 괜찮은 기능들이 있다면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ZW3D를 사용한 각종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